절기 대서인 오늘 장맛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천둥 번개를 동반하며 시간당 10mm 안팎의 다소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는데요. 내일까지 최고 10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이번 비의 최대 강수 시점은 내일 오후부터 밤 사이가 되겠습니다. 시간당 20mm 이상의 세찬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비 피해가 없도록 대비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더위는 쉬어가겠는데요. 대전의 낮 기온 25도에 머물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남해상에서 북상하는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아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천안 21도, 세종과 공주 22도, 대전 23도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천안 25도, 세종과 대전 25도로 어제보다 4, 5도가량 낮겠습니다. 충남 서해안은 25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파도는 모든 해상에서 낮게 일겠지만 해무가 끼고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금요일과 일요일에도 장맛비가 내리겠고요. 다음 주에도 막바지 장맛비가 자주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